대한민국의 검사수가 2000명인데 고작 10%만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까? 더 많은 검사들이요, 지금 커밍아웃에 동참을 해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쓸어주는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의 검사들이 커밍아웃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네, 며칠 전 이 국정감사 자리에서 이 검찰의 대빵격인 이 윤석열 청장님께서 나는 정치검찰이다 라고 커밍아웃을 하셨죠. 대빵이 이렇게 커밍아웃을 하니 거기에 있는 수하들이 지금 줄줄이 따라서 커밍아웃을 하신답니다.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검사님들 커밍아웃 하시는 게 맞습니다. 바로 내가 부패검사다. 바로 내가 비리검사다. 네, 이렇게 커밍아웃 선언을 하십시오. 지금요, 이 언론에서 이 커밍아웃에 동참을 하고 있는 이 검사 수가 뭐 130명이다, 160명이다, 하물며 지금 200명이 넘어가고 있다라고 떠들고 있던데, 이것 가지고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요, 이렇게 부패하고 비리하고 썩은 검사들이 고작 130명, 160명, 200명밖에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검사 수가 2000명인데 고작 10%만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까? 더 많은 검사들이요, 지금 커밍아웃에 동참을 해야 됩니다. 바로 내가 벤츠 검사다. 바로 내가 그랜저 검사다. 그리고 또 바로 내가 성접대 검사다. 그리고 또 바로 내가 이 사기꾼들에게 금품을 받은 이 금품 수수 검사다. 이렇게 커밍아웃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벤츠 검사, 많은 성접대 검사들 알아서 커밍아웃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 내가 부패검사다라고 커밍아웃을 하시고 계시면서 지금 뭐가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뭐가 이렇게 난리 법구통을 치면서 커밍아웃을 하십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요. 창피한 줄 알아야지요. 지난 수십 년간 당신들의 그 특권의식으로 법 위에 군림을 하고 국민 위에 군림을 하면서 부패검사, 비리검사, 썩어 빠진 검사로 그동안에 그만큼 많이 해 드셨으면 됐지, 아직도 그렇게 해 드실 게 많이 남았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불만들이 많으신 겁니까? 지금요, 이 국가와 대한민국의 이 국민은요, 이제 당신들한테 그만 좀 해 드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 좀 헤쳐먹고 이제 제발 좀 제대로 된 좀 검사가 돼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도 불만입니까? 네, 지금 이렇게 이 검사들의 커밍아웃 릴레이에 동참을 하고 계시는 검사 양반님들 또는 앞으로 동참 예정이신 검사 양반님들, 이렇게 커밍아웃을 하던 검사의 반란을 하던 당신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런데요, 대신에 내가 부패검사다, 내가 비리검사다라고 이렇게 커밍아웃 선언을 하면서 이렇게 세상 시끄럽게 하지 마세요. 뻔뻔하게. 최소한 양심은 좀 가지고 하십시오. 최소한 국민의 눈치는 좀 보십시오. 지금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은요, 당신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너희들 그동안 많이 묵었다 아이가. 이제 그만해라. 네, 이게 바로 국민들이 당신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